스바냐 1장부터 3장, 학계 1장, 2장입니다 스바냐는 여호와께서 숨기신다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숨기신다 이것은 2장 3절에 여호와의 날 너희가 숨김을 얻으리라 라고 하는 구절과 거의 그 의미를 상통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스바냐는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 종말의 날을 예언하고 있는데요. 1절, 2절에 보면 그가 히스기야의 현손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가 아는 그 히스기야가 맞다면 왕족이 맞고요. 이 스바냐는 왕족이고, 아, 스바냐는 왕족이고요. 예레미야가 활동했던 시대 때 함께 활동했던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그는 요시아 시대 때 영적 개혁을 주도했던 요시아왕때 예언을 주로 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버지였던 문하세가 55년 동안이나 남유다를 우상숭배하는 국가로 전락시켜버렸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께서 유다를 멸망하시기로 작정한 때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말씀드린 것처럼 종말의 날, 여호와의 날, 스바냐에는 이 마지막 때를 일컫는 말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어서 학계는요, 스가레와 그리고 말라기와 더불어서 포로 귀환 시대를 알려줄 수 있는 어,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어, 그러한 예언서이고요. 스가랴와 동시대 인물로 어, 다리우일사 때, 그러니까 수르바벨과 예수와의 주도하에 포로 귀환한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할 때이 성전 재건을 독려했던 어, 그러한 선지자였습니다. 특히 약 70년 전에 완전히 파괴된 예루살렘 성을 다시 재건할 때. 그 과정이 만만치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에스라 느헤미야에서 본 것처럼 각자 자기 집 짓기에만 몰두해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독려해서 성전 건축을 완공하는 데 일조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함께 스바냐 그리고 학계 1장 2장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바냐 제 1장 아모니아들 유다 왕 요시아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달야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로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하를 그곳에서 멸절하며 및그 말임이란 이름과 및그 제사장들을 아불러 멸절하며 또 지궁에서 하늘의 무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음이니라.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그날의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의 어문에서는 부르짖는 소리가 제 2구역에서는 울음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일어나리라 막대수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 가라한 백성이 다패망하고 은을 거려하는 자들이 끊어졌습니다 그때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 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버라리니 그들의 재물이 노략되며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 그들이 집을 건축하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갖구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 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폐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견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맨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자였습니다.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입니다. 아멘 제2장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로는 폐허가 되며 아스도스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로는 뽑히리라. 해변 주민 그레족 속에게 화 있을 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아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친하니. 내가 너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음악과 양떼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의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입니다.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가 을 것이라 진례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회방하고 교만하여 졌습니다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부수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아수르를 멸하며, 니누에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에 때로 누울 것이며, 탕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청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습니다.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아멘. 제 3장 태역하고 더러운 곳 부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이리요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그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여러 나라를 끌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파괴되었고 내가 그들의 거리를 비게하여 지나는 자가 없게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성업이 황폐하며 사람이 없으며 고할자가 없게 되었느니라 내가 이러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부를 내리기로 정하기는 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내가 흩은 자의 딸이 구수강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그날에 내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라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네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에 남겨드리니 그들의 여호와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습니다. 시온에 따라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따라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내 형벌을 제거하였고 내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내 가운데 계시니 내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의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보라고 절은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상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 너희를 이끌고 그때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 너희 희목 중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학계 제1장 다리우왕 제2년 여섯째 달곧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계로 말미암아 사디에리의 아들 유다총독 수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대제사장요우수아에게 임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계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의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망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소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삭슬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의 너 밑에 느니라 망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곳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 버렸느니라. 나 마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였으되 하 너희는 각각 자기 집을 지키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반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스알디엘 아들 수룹바벨과 여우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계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습니다. 백성이 다 여호를 경외하며 그때 여호와의 사자 학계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총독 수룩바벨의 마음과 여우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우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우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그때는 다리우왕 제2년 여섯째 달 24일이었더라. 아멘. 제2장. 7째달곧그달 그 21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기에게 임하니라. 너는 수월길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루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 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수루바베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세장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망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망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것이요 금도 내것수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다리우 왕 제2년 아홉째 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계에게 임하니라. 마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마늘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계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닙니다. 학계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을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예. 학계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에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20고루 곡식 때매에일으는 10고루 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50고루를 기르러 일른는지 20고루 뿐이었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의 곡식을 마르게 하는 제왕과깐복이제왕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와의 성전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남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계에게 임하니라 너는 유다 총독 스럽바벨에게 말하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탄 자를 엎드러뜨리리니 말과 그탄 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수월길의 아들 내종수로 네 바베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 t 으로 h e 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o to the house. I'm going to go to the h o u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하미로다 할렐루야 아멘. 에, 여러분 학계라는 이름의 뜻은 축제라는 뜻입니다. 축제. 어, 성전을 재건하고. 심지어 성전 지대가 놓였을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호성을 지르고 함성을 불렀던 것을 우리가 에스라에서 보았잖아요. 그 성전을 재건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낙성식을 하면서 얼마나 많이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까 학계라고 하는 이름, 축제라는 이름은 그와 같은 것들을 연상시키기에 충분합니다. 그런 이 막중한 성전 건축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동료해서 이루게 되는데. 그, 그 과정이 만만하거나 순탄치가 않습니다. 우리가 에스라 뉘에미에서 공부하는 것처럼 대적의 무리들도 있고요. 그죠? 수많은 장애물들을 그때그때마다 계속해서 지나가야 하잖아요. 오늘 학계 1장에 보면 우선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에 대해서 그다지 호응을 하지 않습니다. 미온적 태도를 보이는데요. 1장 2절에 보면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느니라 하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기에 시간이 멀었다. 아직 그 때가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기본적으로 호응을 하지 않아요. 이게 이제 장애물이 되겠죠. 성전을 건축해야 되는데 백성들이 호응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이 일차적인 장애물이 될수 있고요. 두 번째는. 살기가 우선 바쁜 겁니다. 그럼 보세요. 어, 사제를 보면 이 성전이 황폐할 거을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랬죠. 성전 건축의 당위성을 이야기하면서 너희는 지금 판벽한 집에 거주하고 있다. 판벽한 집은 제대로 잘 갖추어진 집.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은 제대로 잘 갖추어진 집에 살면서 여와의 성전은 지금 황폐된 채로 내버려두는 거죠. 그러니까 왜 아니겠어요? 포로 귀환해서 먹고 사는 게 힘들고, 다시 자기 집을 짓고, 자기 산업을, 어, 뭐, 그, 경제 활동을 하는 것이 얼마나 바쁘고 힘든 일이었겠습니까? 여기에 다 지금 관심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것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보이지 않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장애물이 될 수가 있었다 생각이 되고요. 학계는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확하게 전달하죠. 지금 우리의 형편이 어떤지, 지금 여호와의 성전이 황폐되었다라고 하는 정확한 진단을 내리고요. 우선순위가 먼저 중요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이제 5절에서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어다또 7절에서도 너희의 행위를 살펴보아라 이렇게 말하는 것인데요. 우선순위가 있다는 겁니다. 너희 행위를 스스로 살펴보라. 지금 어, 물론 먹고 사는 것도 힘들고 밭을 가꾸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 아니지만 육절 보세요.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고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고 마실지라도 습족하지 못하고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바르게 세워지지 않은 것, 성전으로 대변되는 이 신앙이 올바르게 세워 있지 않은 상태에서. 아무리 밭을 갈고 뿌리고 배부르게 하고 옷을 입어도 따뜻하지 않고 배부르지 않고 수확을 거둘 수 없다는 겁니다 영적인 우선순위가 바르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애를 써보아도 그 결과는 초라한 것일 수밖에 없다는 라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 학계의 설교에 백성들이 감동을 했고요 학계 일장에 보면 처음에 하나님께서 학계를 부르셨을 때가 6월 1일이라고 했는데, 백성들이 성전 건축을 감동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건축을 시작할 때가 24일이라고 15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단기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성전 건축이 착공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수 있죠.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내 삶의 우선순위는 과연 무엇인가 다시 한번 점검해 볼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먼저 되어야 복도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회복되어야 또 다른 그 외의 회복도 있습니다. 영혼이 잘 되어야 범사가 잘 되는 것은 영혼의 질서이고 법칙입니다. 순서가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먼저 우리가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회복하고, 우리의 기도가 회복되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이 먼저 되어질 때, 밭에 뿌려도 입어도 먹어도 마셔도 배가 부르고 이것이 충족이 될수 있다 이것이 진짜 하나님의 복이 될수 있다고 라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개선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 먼저 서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의 늘 우선순위가 될수 있도록 혹 이것이 깨졌다면 다시 이것이 회복되는 오늘이 귀하고 복된 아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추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귀환하여 스스로 자기의 집을 건축하고 어 삶의 터전을 가꾸는 일에 몰두했을 때에 하나님은 학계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성전이 황폐되었는데 너희가 판벽한 집에 거하는 것이 옳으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우선순위를 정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성전을 성전을 먼저 지어 드리는 것 그리고 신앙과 예배가 먼저 회복되는 것, 그것이 먹고 사는, 어쩌면 먹고 사는 것보다, 그것이 자기의 집을 건축하는 것보다, 내 삶을 개척해 나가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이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다시 정해질 수 있도록 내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는지, 하나님보다 앞서 섬기고 있는 것, 하나님과 동등한 자리에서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은 과연 무엇인지를 스스로 돌아보게 해주시고, 이 순서를 다시 정하고 재정립하고 다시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런 저런 이유 때문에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순위가 틀어지고 어그러졌다면 하나님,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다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과의 관계가 개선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 우리의 모든 기도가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 될수 있도록 하나님의 우선순위를 먼저 구하는 이 아침이 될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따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주신 말씀.